여러분 반갑습니다. 위드유 가정예배 칠월 셋째 주간 예배 우리 하나님께 함께 가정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어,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이 찬송을 우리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일 편 말씀입니다. 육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어, 말씀을 함께 어, 여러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러 내 주의 날개 아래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제의, 표제어를 보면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가 시편에 일곱 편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편이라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의 이 일곱 편의 시편은 모두 다 어, 탄원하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어, 그런 좀 무거운 분위기에 간구하는 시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진중하면서 무거운 느낌을 주는 연주인데요. 정확하게 이게 어떠한 의미인지 어떠한 연주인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아마 유추하기에는 여러분이 아마 흔히 들었을 법한 클래식으로 비유하자면 바흐가 G선상의 아리아라는 그런 어, 바이올린의 네 줄 중에 가장 윗줄, 어, 우리 G선에 대한 가장 무거운 그런 선 하나로 연주하는 G선상의 아리아 같은 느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서 G선상의 아리아 치면은 지금은 뭔지 모르지만 딱 듣자마자 아, 아, 이거 하고 알 겁니다. 좀 무거운 느낌이죠. 장중한 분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어, 정말 마음을 토로하는 그런 기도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기도의 배경은 오늘 육 절의 말씀에 다윗 왕이 나 왕으로서 이 왕권을 계속 이어달라고 계속되게 요청하는 것을 보면서 어, 아마도 다윗이 왕위에 오른 이후에 이 왕권이 굉장히 흔들렸던 압살롬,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피난 가고 어, 그렇게 수모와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그 시점에서 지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하기 위해서 왕권을 잃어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황급하게 예루살렘을 떠나서 요단강 동편의 마하나임이라는 곳에 피해 있을 때 그 원통한 마음을 가지고 쓴 시라고 여겨집니다. 일 절에 <clears throat> 우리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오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지금 부르짖고 있습니다. 네, 있는 힘을 다해서 소리를 낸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쩔 때 여러분 우리가 소리를 지르죠? 평상시 소리 지르면 미쳤다 하죠. 그때 다급할 때, 깜짝 놀랄 때, 불이 났을 때 불이야 하지 불이야 하는 사람 없죠. 뭐 사고가 나고 급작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는 힘을 다해서 소리치는 겁니다. 다윗이 지금 자기 인생에 불이 났습니다. 굉장히 힘든 고통 가운데, 원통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르짖으며 절박하게 하나님께 탄원하고 탄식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이전의 말씀에 보니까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 끝에서부터 주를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서 나를 인도하소서. 마음이 약해질 때라는 것은 원어로 보니까 기력이 쇠할 때, 실신할 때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피난 와서요, 모든 기력이 다 빠졌습니다. 어, 정말 쓰러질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젖먹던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근데 이 부르짖고 있는데 땅 끝에서 부르짖는다는 것은 지금 이 심리적 거리가, 하나님과의 심리적 거리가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 것이죠. 기도를 계속하지만, 피난 오면서 계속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응답이 없어 답답하고 소외된 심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높은 바위에 올려주십시오. 대적의 우리 아들의 이 반역이 그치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다윗은 자주 반석이란 표현, 피할 바위란 표현, 높은 바위란 표현을 들면서 자신의 영혼의 평안함과 안전과 안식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어, 표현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주님, 저 불안해 죽겠어요. 주님, 어, 이렇게 내가 수모를 당하면서 이렇게 피난 올 줄을, 아들을 통해서 배신당할 줄 몰랐는데 주님 어디 계십니까? 느껴지지 않습니다. 주님 만나 주십시오. 내 마음의 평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은 신앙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하나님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면서 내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죠. 삼 절의 말씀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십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쉘터죠. 어, 비바람을 막아주는 튼튼한 피난처, 견고한 망대입니다. 지금 우리 장마철이 이제 왔는데 아무리 창수가 나고 비가 많이 내려도 여러분 우리 집에 있으면 그 비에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한여름에 작열한 태양빛 속에서도 한겨울에 한파가 몰아쳐도 집에 있으면 안전하죠. 마치 그런 것처럼 하나님만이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주시는 분, 나의 피난처 견고한 망대가 되시는 분, 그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계속 머물고 싶습니다. 불안해 죽겠으니 빨리 만나주시고 내게 평안 달라고 계속해서 사 절의 말씀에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 피하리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의 장막은 예배하는 장막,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이 성소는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 것이기도 하고, 또 주의 장막에서 늘 예배했던 다윗이 정말 하나님 예배하면서 하나님 임재 가운데 있고 싶다. 정말 하나님 내 마음에 찾아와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있을 때 안전하고 평안함을 느낍니다. 어린 아이, 또 어린 새들, 또 병아리 한 마리도 그 어미 날개 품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것처럼 우리 주님 안에 있을 때 내 모든 불안이 떨쳐지고 주의 보호 안에 이 환난을 내가 감당하고 싶다고 계속해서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기도와 신앙 고백을 하면서 이제 오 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 기도를 어느 정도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다 보면요, 지금 완전히 응답되지 않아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먼저 믿음을 주시고, 아, 이제 주님께서 들어주시겠다는 믿음의 확신을 먼저 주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윗의 기도가 그렇던 것이죠.
믿음의 확신을 갖고 나서 이제 내 자신을 향했던 모든 불안함과 내 자신의 이 어려움으로부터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오 절의 말씀에 보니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는 어, 생략되어 있는 접속사 왜냐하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원어에 보면 왜냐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서원을 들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왜 기도가 응답됩니까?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적인 영적인 유산과 권한이 이미 있음을 기억하기 때문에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내 서원을 응답하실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응답할 거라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미리 감사하는 기도를 팔 절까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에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리이다. 내 대, 이 유다 지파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다윗의 언약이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이죠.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다윗은 어려운 가운데 어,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어, 그 가운데 신앙 고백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께서 나의 불안함도 나의 모든 환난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느냐? 바로 이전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약속, 서원한 내용들, 또 하나님의 축복한 내용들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분명하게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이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늘 하나님 늘 충만할 때도 있지만 광야와 같이 정말 오아시스를 찾아 방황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고 삶은 여전히 빡빡하고 불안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뭔가 노력하지만 나침반 없이 어 뭐 그냥 광야를 돌아다니는 정처 없이 방향 없이 그렇게 있는 모습과 비슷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아시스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예비되어 있는데 여러분 어디서부터 어디서부터 우리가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밤 하늘에 북극성을 보며 북쪽으로 우리 방향을 맞춰서 다시 방향부터 맞춰야 되겠죠. 우리의 방향 조준이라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약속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기억나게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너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겠다. 은혜 주겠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남으로 인해서 다윗과 같이 그 하나님이 여전히 느껴지지 않고 응답은 되어 있지 않지만 그러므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믿음의 그런 확신을 가지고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의 말씀에 그의 영원한 하나님 앞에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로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이제 자신을 삼 인칭으로 표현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살 것입니다. 원어로 보니까요, 내가 영원히 하나님 얼굴 앞에서 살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 하나님을 쳐다보지 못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나 자신만 바라보고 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 내가 그것을 찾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그런 다윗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찬송으로 마칩니다. 마지막 절에 보니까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라고 찬송과 결단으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 응답을 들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에게 먼저 우리의 마음의 그릇을 예비하시는데 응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되어야 되겠죠. 그 그릇을 준비하는 과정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과 또 하나님께 우리가 서원했던 것을 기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주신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감사하는 게 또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또 새롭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작정하면서 내가 이런 환난 속에서 나만 쳐다보고 내 어려운 가운데만 몰두했는데 내가 눈을 들어 이제 하나님의 얼굴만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겠다고 고백한 다윗처럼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 오늘 시편 육십일 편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 가족끼리 함께 질문하는 시간을 한번 갖겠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자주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 생활을 한번 서로 물어보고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루에 세 번 기도하시는 분이 있어요. 식기도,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다섯 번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와 일어날 때 기도, 잠잘 때 기도. 네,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어, 나는 시간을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단 오 분이라도 기도하시는 분 있습니까? 네, 우리가 기도를 좀 더 어, 하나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한번 어, 질문하면서 내 기도가 좀 부족하다 하면 다시 한번 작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서로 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언제 경험했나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본문을 통해서는 기도의 응답이 안 돼서 불안했던 다윗이 기도의 응답은 아직 되어 있지 않지만 응답을 주실 걸 확신하면서 찬송하는 시로 마친 것을 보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응답을 받은 그 응답 안 돼도 몇 달 전에, 몇 년 전에 기도 응답하셨던 우리 기억이 있습니다. 그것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 나에게 예전에 이미 기도 응답을 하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또 하나님께 내가 자녀로서 하나님 원하시는 뜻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기도 응답을 받고 싶다는 마음을 어, 우리가 다시 한번 품게 되는 것이죠. 언제 기도 응답을 받으셨어요? 아팠을 때, 어려웠을 때 뭐든 좋습니다. 자신 또 가족을 위해서 무슨 기도 응답을 우리가 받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기도의 응답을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현재 기도의 응답을 받는 어, 중요한 시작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광야의 북극성을 찾는 것과 똑같은 그런 어, 것이죠. 그래서 기도 응답을 언제 받았는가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 현재 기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서로 했고, 우리가 현재 기도 시간을 점검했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 주신 것을 이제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을 통해서 어, 제가 어, 대표로 오늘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우리 매일 묵상 오십 쪽의 기도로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의 가정이 되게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렇게 이제 실천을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기도 시간을 다시 정하고 그 시간을 지켜서 기도할 수 있도록 가정 전체 아빠, 엄마, 아이들 아니면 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고 있다면 어쨌든 가족 전체 기도 시간을 표로 한번 냉장고 같은 데 딱 붙이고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한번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또 시간을 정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릴레이 중보기도팀이 저녁 아홉 시마다 우리 기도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어디에 있든지 한 시간 안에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가능하면 같은 시간 일 분이라도 시간을 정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그걸 딱 정해놓고 다음 주 사 주차 때 했는가 안 했는가 확인하는 시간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암송 구절, 우리 시편 육십일 편 이 절 말씀 우리 두 번 한번 같이 읽으면서 이 말씀 붙잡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두 번 연속해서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삼 주차 가정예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드렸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 은혜가 우리 가정 가운데 있기를 축복하고요. 여러분, 이 무더운 여름 가운데 강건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